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로마서 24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은혜 아래 들어오다의 로마서 3장 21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본문 살펴보기 핵심 셋. 본문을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핵심 세 가지를 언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첫째, 이 단락의 중심 개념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이 중심 주제는 이번 단락이 우리에 관한 것이기 전에 하나님에 관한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이 단락은 하나님의 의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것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것을 다섯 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21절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으니. 둘째, 율법과 예언자들이 이것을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구약에서 모형과 그림자로 증언된 것이 여기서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셋째, 25절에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드러내어 내놓으셨습니다. 넷째, 25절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의를 증명하기 위해 이렇게 하셨습니다. 다섯째, 이것이 26절에서 반복됩니다. 복음을 전할 때 지금껏 늘 참이었던 것이 아주 분명해져서 모두가 볼 수 있게 됩니다. 복음은 그리스도 이전에는 없었던 새로운 의를 소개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왜 아브라함과 다윗을 비롯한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웠던 의가 실제로 바른 의였는지를, 다시 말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 옳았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 모두가 전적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 옵니다. 구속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것은 그분의 화목제물이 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의 믿음에 근거한 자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과거 행동 중 어느 하나도, 구약의 약속 중 어느 하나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빼면 논리적으로 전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이 단락은 넷으로 나뉘어집니다. A. 증인들. 구원한 하나님의 의는 구약이 가르치며 복음이 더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바울은 바로 앞에서 율법은 우리로 죄를 깨닫게 하기 때문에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선언될 사람은 아무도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복음에서 구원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부정적으로 율법 없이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해 율법 자체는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이룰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유대인이 자신들에게는 모세 율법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주도로, 자신의 도덕적 노력으로, 자신의 종교적 지식과 특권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이룰 수 있는 사다리를 제공한다고 생각한다면 율법의 목적을 오해한 것입니다. 율법은 일시적 목적이 있었으나 그 목적은 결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이르는 다른 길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으로 모세 율법과 선지자들이 이들은 사실 언약의 선포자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분명하게 나타날 하나님의 의를 증언합니다. 누구든지 구약을 제대로 읽었다면 모세가 그리스도를 선포했음을 이해할 것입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을 믿을 때마다 원칙적으로는 그 약속을 성취하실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또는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들이 약속 없는 율법을, 오실 그리스도가 없는 계명을, 그것을 성취하실 구원자가 없는 규례를 믿을 때 문제가 생겼습니다. B. 수혜자들. 구원하는 하나님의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나오며 그분에게 무릎 꿇는 자들에게 주어진다. 첫째 의는 이렇게 옵니다. A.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 또는 B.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번역 A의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 그 구원하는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즉 언약에 대한 성실을 통해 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본질상 하나님께 충성하거나 성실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대리자로서 보이신 성실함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이룰 수 있습니다.
번역 B는 우리가 믿음의 순종으로 예수께 무릎 꿇음으로써 이 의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두 번역 모두 가능하며 타당한 의미를 갖습니다. 둘째, 의는 모든 믿는 자에게, 즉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미칩니다. 번역 B가 옳다면 여기서 강조되는 것은 모든이란 단어입니다. 셋째, 모든 믿는 자에게, 그리고 다른 방법은 없다 라고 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차별이 없기 때문입니다. 1장 18절부터 3장 20절에 이것으로 요약됩니다. 구원은 빈손으로 나오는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넷째, 우리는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없습니다. 없다라는 단어가 미치지 못한다 보다 낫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100% 합격점에 미치지 못했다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대신 인간이나 인간의 투영물인 우상을 예배함으로써 하나님을 닮은 피조물로서 우리의 영광을 잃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면 아, 하나님이 이렇게 생기셨구나 라고 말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야 합니다. 우리는 이 특권을 포기했으며 부드럽게 말하자면 이 영광이 없습니다. 신자는 이 영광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을 그렇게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광이 회복되리라는 것을 압니다. 오직 한 사람은 이 영광이 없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성실과 순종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어느 날 그분과 동일한 영광으로 빛날 것입니다. C. 근원. 구원하는 하나님의 의는 우리의 화목제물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만 주어집니다. 모든 믿는 자는 의로워지고 의롭다고 선언되며 의롭다 하심을 얻고 하나님의 선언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기서 모든 신자에게 그들이 마지막 심판 때 옳다고 인정되리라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서 일어난 도덕적 변화가 아니라 이 같은 변화는 나중에 서서히 일어납니다. 법적 신분이 바뀌는 절대적이고 즉각적인 변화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떤 기준에 도달하냐에 달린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어집니다. 이것은 100% 은혜로, 따라서 0% 우리의 행위로 주어집니다. 우리가 의롭다는 이런 법적 선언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을 성취하며, 그래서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모두가 구속받고 죄의 종에서 해방됩니다. 죄 아래 있는 자들을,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을 구속자께서 펴신 팔로 죄의 나라에서 건져내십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셨듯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가능한가? 바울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 일이 일어난 깊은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합니다. 일어나는 일은 구속입니다. 이 일이 일어나는 근원적인 이유는 화목 제사, 옛 라이브로는 속죄 제사 때문입니다. 화목 제사란 진노를 제거하는 제사입니다. 즉 하나님의 진노를 만족시키는 진노 해제입니다. 십자가에서 드려진 제사는 하나님의 진노를 완벽하게 만족시켰습니다. 그러므로 그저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지만 죄인은 사랑하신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미워하시며 하나님의 진노가 죄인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만 나의 몇몇 행동을 좋아하지 않으신다면 조금 못한 속죄제로 충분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죄 있는 반역자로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게 매우 진노하시는데 이것은 옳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이러한 무서운 진실로부터 나를 구원하십니다. 복음의 역설은 루터가 말했듯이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실 때에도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가볍게 여긴다면 그분의 정의를 축소하고 십자가에서 드려진 제사를 최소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그러니까 예수님을 내놓으셨다는 데 주목하십시오. 예수님은 복수심에 불타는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개입하시는 무죄한 제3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대속물이 되어 우리가 받아 마땅한 죄값을 치르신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놓으셨다고 말합니다. 첫째, 믿음을 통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함으로써 자신이 하나님에게 지극히 성실하고 충성됨을 증명하신 예수님의 성실함을 통해 라는 뜻입니다. 오직 삶과 죽음 둘 다에서 보이신 그분의 순종 때문에 그분의 화목제사가 하나님에게 열납될 수 있습니다. 둘째, 그의 피로. 예수님의 피는 십자가에서 잔혹하게 죽음으로써 내어주신 그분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D. 증명. 이렇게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죄인을 구원하심이 옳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십자가는 죄인이 회개하고 구원자의 약속을 믿을 때 하나님이 이들을 구원하시는 것은 언제나 옳음을 입증하고 나타내며 공개적으로 증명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용서가 공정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25절에 하나님의 참으심 가운데 이전 죄들을 넘어가심은 십자가가 없다면 문제입니다. 유월절에 죽음의 천사가 그렇게 했듯이 하나님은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을 넘어가셨습니다. 모든 시대의 신자들이 자신의 죄에 대해 다 벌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 간음자요 살인자인 다윗 왕 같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의롭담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의로워졌습니다. 참으심이라는 단어는 2장 4절에서 용납하심, 관용으로 번역되었는데 여기서 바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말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를 회개로 이끌려 했던 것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해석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일에 소홀한 재판관을 암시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간음자들과 살인자들을 의롭게 하신다면, 그러니까 의롭다고 선언하신다면 어떻게 이와 동시에 의로우실 수 있는가? 예수님이 화목 제물로 돌아가셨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이 제사로 가림을 받는 모두를 의롭다고 선언하는 것이 옳음을 증명합니다. 바울은 이들을 문자적으로 예수님의 믿음에 근거한 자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자라는 뜻일 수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법적 신분을 얻은 자, 예수님이 성실하셨기 때문에 성실한 자로 여겨지는 자를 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복음 선포에서 하나님이 의로우신 동시에 의롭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그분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심이 공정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볼 수 있는 이유는 십자가에서 하나님 자신이 예수님 안에서 자신으로 죄인을 대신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정의가 만족되고 하나님의 자비가 완성됩니다. 옛날 어린이 찬송의 가사를 빌리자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용서가 완성되었다. 사랑과 정의가 섞이고 진리와 자비가 만난다. 우리는 이 시간에 로마서 3장 21절부터 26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 아래 들어오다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